일상이 사라졌습니다. 소소한 30, 40대 엄마들은 아빠들은 발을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정말 서울 시민들은 힘들게 반드시 야권의 서울 승리로 불의와 결별을 선언하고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정의와 공정을 다시 찾아와야 합니다. 누군가는 숨어서 눈치 보고 망설일 때, 누군가는 모호한 태도로 일관할 때 저 나경원 선명하게 투쟁의 깃발을 올렸습니다.
병상과 의료 인력을 확보해서 의료 시스템의 과부하를 막고 서울 전역에
중요한 정치 변곡점마다 결국 이 정권에 도움을 준 사람에게 어떻게 야권을 대표할 수 있겠습니까? 대표적인 코로나 방역 성공 국가인 뉴질랜드의 저신다 아던 총리, 그리고 대만의 차이잉원 총리 모두 여성입니다. 독하고 섬세한 그들의 리더십이 이제 바로 이곳 서울에서 필요합니다. 저는 서울시장실이 필요 없는 그런 서울시장이 되고 싶습니다. 이 운동화 신고 곳곳을 누비면서 시정을 챙겨야 되는 그런 위기의 시장이다. 위기 시대의 시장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운동화 신었습니다.